송미령 장관님 유임된 거에 대해서 어제도 제가 리딩은 좀 해드리기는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들이 많더라고요. 이, 이분이 일을 잘했을 거예요. 일을 잘해서 그 이재명 대통령이 야, 이 사람은 성실하구나 하고 그 부분에서 딱 집었을 거라고 보는데, 자, 이 사람이 유임된 거에 대해서 다른 장관들은 어떤 마음인가 한번 볼게요. 송미령 장관이 유임된 거에 대해서 예, 윤석열 정부의 다른 장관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이 사람들 마음 안에는 반반 갈리는 것 같아요. 어, 엄청 부러워하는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엄청, 엄청 부러워하는 느낌까지는 아니다. 이게 애매한데 내용이. 왜냐하면 화가 나는 사람도 있어요. 거기에는. 아니, 시킨다고 그걸 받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부럽고 동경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 어머나, 쟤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 너만 살아남았어 같은 마음도 있겠지만 화가 나는 마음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요런 카드도요. 아니 뭐야, 그렇게 양곡법 바-, 저 반대하고 뭐 이러더니 이제는 뭐 이재명 대통령이 시키는 대로 거기에다가 뭐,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할 거야? 이런 기분도 든다는 거죠. 예, 부처님 카드가 나오네요. 뭐지? 하는 그런 마음도 든다. 그리고 나 몰라라 하는 마음도 든다. 그리고 반, 또 다른 의미로는 요런 카드는 이게요. 요 남자가요. 아주 헬쑥해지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 얼굴이 이렇게 피골이 상접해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꼭 부러워만 할 일은 아니다. 어, 그런 부분이 있다. 어, 이재명 정부에서 어, 욕보겠구나 하는 생각도 든다. 이런 거예요. 어, 그냥 그거 예쁨 받아서 좋겠다라는 부러움 쪽보다는 아, 고생길 열렸다 같은 부분도 든다라는 거죠. 어, 그렇다. 그리고 아, 나도 잘했어야 되는데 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이제 나도 송미령처럼 회의에서 잘해서 됐어야 되는데 하는 사람이 있을까? 있을까? 아, 있네요.
있어요. 아, 부러워하는 사람도 약간 있다. 이 관료가 많으니까요. 네, 펜타클의 사 번 나옵니다. 어, 돈 챙겼어야 되는데, 아, 월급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소드의 여왕이에요. 아, 나도 똑부러지게 딱 각오하고 <laughs> 그러고서 열심히, 아, 이제 정권 바뀌었으니까 잘했어야 되는데, 아, 부럽다 하는 마음이 있다. 어, 이진숙, 그럴 수 있죠. 이진숙 임기 보장해주세요 이러고 있잖아요. 자, 그런 느낌이 든다라는 건데, 국힘에서는 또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고 있죠. 지금 국힘의 마음은 어떤가도 좀 볼까요? 국힘은 송미령 장관이 유임된 거에 대해서 어떤 마음이 드나? 국힘은 어떤 마음인가? 국힘은 그냥 대단하다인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뭐, 뭐, 뭐라고 뭐라고 태클은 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마음? 네, 사실 국힘은 그다지 관심이 많지는 않아요. 어, 자기들 할 일에 바빠요. 그런데 공격거리는 돼요, 이 사람이. 아니, 그렇다고 넙죽 받아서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그래 같이 그냥 하나의 이 태클 거는 꺼리는 되는데 대단하다라고 생각해요. 매지션의 사 번 완즈 펜타클의 기사입니다. 대단하다라는 거는 이거는 양쪽 다한테 생각할 수 있겠죠. 이 그 누구야, 송미령 장관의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대단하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그 저 이 사람을 임명했다 이것 자체도 대단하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란 거예요. 이런 것도. 여기에도 여기 폴짝 뛰는 여자아이 깜짝 즐거워하는 모습도 있네요. 아, 이 얘기는 뭘까요? 즐거워하는 모습도 있다. 국힘 안에서 공격은 삼고 있지만 야, 대단하다 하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은, 예, 우리도 일을 열심히 하면 어, 뭔가 이재명 정부에서 어, 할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대해서. 아, 어, 진짜 이재명 대통령은 그냥 일 잘하면 인정해주네? 하는 생각도 든다라는 거죠. 자, 궁금한 거는 양곡법 그렇게 반대를 했었는데 이 사람 양곡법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할까? 양곡법에 대해서 어떨까요? 양곡법에 대해서. 자, 요거 약간 태세 전환할 수 있어요. 음. 이 정부에 맞춰서 이러고 있잖아요. 음.
정부에 맞춰서 아, 마냥 찬성만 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냥 찬성만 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 그런데 일단 컵에 이 번이 떴습니다. 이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맞춰가고 내가 열심히 하겠다라는 마음은 있고요. 소드에 왕이 나왔어요. 되게 잘 하려고 생각할 거고 내 고집은 갖고 있습니다. 내 고집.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요거는 아니다 싶은 거에 대해서는 나는 그래도 내 소신껏 하겠다라는 거는 있고요. 자, 그리고 팔 번 소드가 나오는 거 보니까요. 본인도 이, 이 상황, 그러니까 농민들에 대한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케어, 이런 거를 하겠다 같은 마음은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어, 처녀자리의 카드가 나옵니다. 이건 굉장히 자기 일을 성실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경 쓰지 않고 열중해서 내 할 일을 하겠다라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흘러가는 대로 가면 되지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첫 번째 카드가 컵의 이 번이니까 이재명 대통령한테 맞추는 모습이기는 할 건데 나의 소신 발언은 하겠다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거 맞춰갈 거라고 봐요. 예, 맞춰갈 거라고 본다. 그렇게 보여지기는 하네요. 음. 그리고 잘 안 하면 임기를 계속 못하죠. 그죠? 예, 이거 뭐 임기 보장이 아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도 그냥 어떻게 하나 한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끝까지 잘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끝까지 잘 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건 모릅니다. 예, 끝까지 안 할 수도 있어요. 임기 다. 부딪히고 안 맞으면 떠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네. 소드의 왕, 오 번 컵. 사람들이 막 뭐라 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 이직할까, 딴 데 갈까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도 그냥 이 사람을 아, 막 믿고 맡긴다라기보다 사람들의 어떤 아, 실망, 왜 그 여자 시켜 하는 그것도 본인이 알아서 찾아라라는 거잖아요. 설득시키고 사람들. 예. 스스로 알아서 극복해라.
아, 근데 잘할 것 같네요. 예, 잘할 것 같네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보시고 의미가 있겠죠. 이유가 있겠고. 음. 이 송미령 이분이 장관에 유임이 됐는데 어째서인가 궁금해요. 옛날 정부 사람인데. 그리고 그 계엄 때 국무회의에 참석했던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이 사람. 음, 이 사람 참석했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거기서 이제 뭐 반대했다 식으로 얘기하고 뭐 그랬던 내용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자, 왜 유임했나? 왜 유임했나? 이재명 대통령은 어째서 이 사람을 유임했을까? 이 사람 일 잘하는가 본데요. 음, 일 잘하는가 봐요. 잠깐. 어머, 어머. 잘하는가 본데요, 일을? 이재명 대통령이 이유 없이 유임시키진 않았을 거예요. 이유 없이. 이 사람을 지켜봤을 때, 예, 처음에는 어떤 사람인가 하고 지켜본 것 같습니다만, 펜타클의 여왕의 십 펜이 나왔는데요. 이 그 농수산부잖아요. 아, 농식품부잖아요. 그 분야에 있어서는 잘 하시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안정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네, 잘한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이재명 대통령이 아, 그래도 이 사람은 일을 하네 같이 여겨진 것 같아요. 이거 보고서. 그래서 이 전에 장관이지만 새로운 사람으로 바꿀 게 굳이 필요 없는 것 같다 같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가 유임된다라는 거를 듣고 어떻게 생각했나? 이재명 대통령이 유임시켜준 거에 대해서.
깜짝 놀랐네요. 엄청나게 놀랬나 봐요. 예. 엄청나게 놀랬다. 그런데 어, 흐뭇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나를 좀 인정해줬나 하는 마음이 들고요. 그리고 예, 좀 나름대로 열심히 해야지 하는 음, 변화 이런 거 가져와야지 하는 자기 나름대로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스타카드 이렇게 나오네요. 음, 그래서 앞으로에 대해서 음, 잘 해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분도 그래서 자기를 그렇게 임명해 준 거에 대한 감사함 이런 거는 있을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너무 놀랬다 쪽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아, 과기부 장관은 우리 대통령이라는 말까지 했는데 유임이 안 됐다. <laughs> 어, 그랬군요. 예.